마지막 종의 얼굴이란 제목으로 귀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성경에는 출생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성경 전체에도 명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땅을 떠날 때의 모습들은 하나님의 종들은 한 명도 남김없이 마지막 모습은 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얼굴만 아닙니다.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말씀하신 분의 말씀을, 얼굴을, 삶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데반은 성령의 사람, 출생은 말하지 않지만은 마지막을 지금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은 복음을 위해서 첫 순교자로 하나님께 바쳐 스데반 이후에 바울이 회개하고 복음은 온 세계로 지경을 넓혀 예루살렘을 넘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스데반에 의한 그 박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위해 살면서 마무리를 오늘 천사의 얼굴로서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한 것입니다. 우리 김창인 목사님은 북한에서 태어나셔서 6.25 사변 이후 혹독한 어려움을 겪으시면서 동굴에서 6개월을 숨어 지내기도 하시고 휴전선을 넘어오는 순간순간의 광야의 위기를 한없이 사도행전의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그의 삶은 스데반의 삶과 같이 순교의 삶이었습니다. 혈혈단신 내려와서 하루하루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고 또 제가 들어보면 삼각산에 가서 밤을 새워 바위를 붙잡고 많이도 많이도 울고 기도하셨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능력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구원도 그때 받으셨고 은사도 많이 받아서 내려와서 집회를 하는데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단에서 방언을 하는 것이 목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그 이후로 방언은 하지 않고 말씀 목회로 방향을 바꾸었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오늘 스데반도 이렇게 마지막 사도행전 7장의 말씀을 장엄하게 전하고 천사의 얼굴로 하나님 앞에 갔었습니다. 목사님의 천사의 얼굴은 어떤 얼굴일까? 저는 1970년에 서울 와서 목사님을 10년 동안 저희 교회 당회장으로 모시고 계속해서 목사님과 함께 52년을 지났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가까이 하고 목사님의 그늘에서 지났습니다. 그러나 바로 임종을 얼마 앞두고 제가 목사님을 보면서 50년 동안 보아왔던 그 얼굴이 아닌 목사님의 얼굴이 천사 같았습니다. 그렇게 편안하고 그렇게 목사님 얼굴 색깔이 조금 검은색인데 환해졌습니다. 다 가족들이 보셨습니다. 인간의 힘은 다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왔다 그래도 말씀은 못하셨지만은 얼굴이 편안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아, 저 얼굴이 다 말씀하고 있다. 천사의 얼굴이구나. 그 얼굴은 하나님이 주신 얼굴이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얼굴이지 않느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북한에서 그 수많은 위기를 넘어서게 하신 하나님, 남한에 내려와서 사모님을 만나 가정을 이루고 지금까지 광성교회를 섬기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얼굴이지 않느냐. 성령 충만한 얼굴이지 않느냐. 오랜 그 고난 어려움 속에서 교회를 지키면서 수많은 위기를 이겨내신 승리의 얼굴이지 않느냐.
주님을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본 얼굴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하나님께서 목사님의 목회에 지금까지는 스데반처럼 어려웠지만은 마지막에 한 말씀으로 목사님은 하나님 주신 혼인잔치에 그 얼굴로 가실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광성교회가 오랜 환난을 지나면서 회복이 되었습니다. 저는 목사님과 오늘 설교를 이 목사님한테 <laughs> 부탁드려야 되고 저도 전화드렸는데 목사님 휠체어를 타고 오신다고 그래서 양보하시고 또 가족들, 유족들이 또 노회에서 이렇게 교회에서 부탁해서 부족한 제가 서게 된 것은 목사님이 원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광성교회 어려울 때 제가 목사님을 몇 가지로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로 좀 힘쓰면서 우선 설교를 좀 하시는 것이 목사님의 힘이 되지 않느냐. 그래서 나중에 목사님 오셔서 그러더라고요. 내가 어려울 때 명성교회 설교 20몇 번 주일 설교하셨고, 마지막에는 교회가 재정적으로도 많이 어려워서 아직까지도 아무 쓰지 못하지만은 광성기도원을 제가 우리 교회에서 인수를 해서 광성교회가 수습되는데 제가 조금 힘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작은 일에 큰 일에 목사님과 이렇게 같이 고난에 조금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을 저는 천사의 얼굴로 보고 가셔서 많이 울었습니다. 목사님 잘 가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목사님은 교회도 이제 다 부활했습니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광야의 길에 개인에게나 민족에게나 다 이런 과정은 있습니다. 한 사람도 피할 길은 없습니다. 어떤 분은 나는 머리가 좋으니까 의로우니까 선하니까 피할 것 같지만은 이 길은 다 당하는 길입니다. 누구에게나 오게 되어 있는 길인데 목사님은 잘 달려갔어요.
저희 교회는 어려움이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우리 교회도 어려움이 있을 때 목사님은 도와주셨습니다. 매일매일 걱정하시고 매일매일 마음 아파하시고 매일매일 오늘 어떻게 됐냐고. 목사님은 더 어렵게 한 분이 후임자였는데 저희 교회를 어렵게 한 분은 그 당시 현직 총회장이 그렇게 진두지휘를 하면서 그 배후에 있는 몇 사람과, 저도 나는 이 말을 안 했는데 그저께 어느 타교단 총회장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다 세상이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야, 창피한 일이다. 다른 교단도 다 알고 있네. 어쨌든 누가 주는 어려움이든 어려움은 참아야 되고 이겨야 할 것입니다. 목사님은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자녀에 대한 그 감사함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얼굴에는 자녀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감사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우리 김 목사님은 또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이렇게 우리 교단의 또 대학에서, 신학대학에서 귀하게 쓰임받고 앞으로도 귀하게 쓰임받고 두 따님도 다 이렇게 귀하게 모두 복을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목사님에게 주신 큰 위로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총회장님께서 10분만 하라고 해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목사님은 후임자들이, 제자들이, 출신들이 다 뒷받침을 잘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천사의 얼굴처럼 빛난 그 얼굴에는 모든 제자들에 대한 고마움이 항상 있었습니다. 앞으로 목사님의 목회를 잘 이어서 교단과 한국교회를 잘 섬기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목사님의 목회, 교회를 부흥시키고 총회장님으로 조금도 흐트러짐 없는 총회를 위하여 살아가신 그 모든 발걸음은 좀처럼 찾기 어려운, 오늘 같은 이 시대에 정말 찾기 어려운 훌륭한 삶을 사셨습니다. 목사님은 살아있습니다. 계속 살아계시면서 우리의 모든 뒤를 따라가는 모든 주의 종들을 말씀하고 계실 것입니다. 앞으로 교회에 주실 환한 얼굴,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실 이 환한 아버지의 얼굴이 계속 자손 만대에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큰 영광 받으신 우리 김창인 목사님, 천사의 얼굴로 주님 앞에 가셨습니다. 그 환한 얼굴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님이 주실 면류관 쓰면서 세세무궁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손 만대 교회와 함께 영광 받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